자, 환율 지문인데 환율 개념을 좀 알았으면 좋겠어서 이걸 한번 알면은 이게 되게 엄청 쉬운데 제대로 알기 전에는 엄청 헷갈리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이걸 좀 알았으면 해가지고 넣었는데 이게 엄청 오래된 지문이에요. 08년도에 나온 지문인데 08년도면은 요즘 대학생들이 이제 00년생, 01년생들도 있는데 그 학생들이 초등학교도 들어가기 전에 나왔던 지문인 거죠. 여러분들은 이 지문이 나올 때 몇 살이었죠? <laughs> 저는 이때도 20대였습니다만. 아, 군대! 난 군대에 있었다. 난 딱 군대에 들어가가지고 08년 9월에 딱 일병이 됐었다. 야, 참 감회가 남다르네. 이렇게 오래된 지문도 내가 대학교 입학하기 전에 대학교 입학한 후에 나왔던 지문이라니. 일단 1문단을 읽어보시면은 이 두 나라의 화폐의 교환 비율이라고 해서 환율인 겁니다. 교환 비율이라고 해서 환율인 건데 한번 찾아볼까요? 이 율은 비율할 때 율인 걸 알겠지만 이 환이 진짜로 그 환인지를 찾아보면, 전 지금 네이버 옆에다 켜가지고 환 해가지고 한자 네이버랜다 환자를 하고 있는데, 이 환자가 그 자예요. 바꿀 환자예요. 바꿀 환. 그래서 이런 한자어가 나오면은 직접 뜻을 찾아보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 그러니까 바꾸는 비율인 거죠. 그래서 환율인데 이 환율의 뜻은 이거래요. 지문했을 때 이거 하나만큼 무조건 동그라미가 쳐져 있어야 되겠죠. 환율은 특정 국가 통화에 대해 자국 통화가 어느 정도의 값어치가 있는가를 나타내는 지표이다라고 했는데, 여기서 헷갈리시면 안 되는 게 환율이 높고 낮은 게 지금 여기서 특정 국가 통화에 대해 자국 통화가 어느 정도의 값어치가 있는가를 나타내는 지표라고 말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말을 했지만 그렇다고 해서 환율이 높은 게 자국 통화의 값어치가 높다라는 것을 뜻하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값어치를 나타낼 뿐이지 환율과 이 값어치의 정비례 반비례 관계는 모른다는 겁니다. 실제로는 반비례예요. 아래에서 나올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쭉 읽어보면 환율도 외환시장의 수요와 공급에 따라 결정된다. 만약에 달러랑 우리나라 돈을 1달러와 1,000원으로 여기서 한 대로 고정을 해봅시다. 뭐 1달러 1,000원 아니면은 1,000원 1달러. 이게 바로 달러와의 환율이고 이거를 엔화로 바꾸면 1,000원 100엔 이런 식으로 해서 엔화의 환율 역시도 이걸 이렇게 해가지고 1대 10 뭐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가 있겠죠. 뭐든지 간에 다 똑같이 나타낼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요즘 뉴스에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전 뉴스를 안 본 지 꽤 됐거든요. 과거의 뉴스에서는 환율이라고 하면은 1달러는 1,000원 이런 식으로 표시가 안 되고 그냥 어차피 상대방 화폐는 고정되어 있고 우리나라 돈의 값어치를 나타내는 거니까 이거를 생략을 해버렸어요. 그래서 뉴스에서 항상 맨 마지막에 환율 같은 걸 정보를 알려주는데 환율이라고 하고 1,000원 그리고 여기에 뭐 이런 식 달러가 이거 맞냐? 달러 이런 식으로 표기가 됐어요. 이렇다는 말은 뭐예요? 1달러를 바꾸는데 우리나라 돈이 1,000원이 들어간다 이거죠. 자, 만약에 여기서 이제 수요와 공급에 따라서 결정이 된다고 했는데 이 달러를 원하는 사람이 많고 달러를 제공하는 사람이 적어지면은 어떻게 돼요? 당연히 수요는 많고 공급은 적어지기 때문에 이 가치가, 달러의 가치가 올라갈까요? 내려갈까요? 당연히 희소해지니까 가치가 올라가겠죠. 그럴 경우에 이렇게 환율은 1,100원으로 올라간다고 하는 겁니다. 오케이? 그리고 만약에 달러가 엄청나게 많이 들어와. 아, 달러 그만, 그만, 달러 그만, 달러 필요 없어 라고 하면 당연히 달러의 가치는 내려가겠죠? 900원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여기 나와 있는 숫자로 지금 설명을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두 가지 경우를 지금 설명을 하고 있어요. 이 문단에서는. 보시면은 <clears throat> 자, 환율이니까 교환 비율이니까 이건 올라간 거죠. 이건 내려간 거죠. 지금부터 잘 들으세요. 환율이 올라감 그리고 환율이 내려감인 겁니다. 그쵸? 아, 이제 설명을 이 아래다가 좀 더 쓸까? 좀 더 깔끔하게 쓸까?
이렇게 돼서 환율이 올라갔다, 환율이 내려갔다라고 하지만 실제적으로 이건 뭘 뜻해요? 여기 숫자 1번이랑 숫자 2번을 써볼게요. 숫자 1번은 실제적으로 무엇을 뜻하는가? 환율이 올라갔어요. 그런데 실제적으로 1달러를 사기 위해서 필요한 우리나라 돈은 더 많아졌죠. 그렇다는 말은 뭐예요? 우리나라의 원화. 우리나라 그냥 원이라는 겁니다. 우리나라 원이 단위잖아요. 화폐를 세는 1원, 2원, 만원, 100만원 이런 식으로 우리나라의 원화 가치가 내려갔다는 거죠. 상대적으로 달러가 가치가 높아지고 원화의 가치가 내려갔다. 달러의 수요가 많아지고 공급이 줄어들고 원화의 수요가 내려가고 공급이 많아졌다라는 식으로 설명을 해도 되는 거죠. 이건 그냥 똑같이 수요 공급으로 설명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가치가 올라가고 가치가 내려가는 것은 수요가 올라가고 내려가고 공급이 올라가고 내려가고로 다 치환을 할 수 있는 거니까요. 그리고 2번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요? 당연히 반대죠. 환율이 내려갔어요. 똑같은 돈으로 더 많은 달러를 살 수가 있어요. 무슨 말이에요? 우리나라 돈의 가치가 높아진 거죠. 그렇다는 말은 원화 가치가 증가했다라는 겁니다. 이것 역시도 달러의 수요 공급 그리고 우리나라 원화의 수요 공급이 어떤 식으로 증감을 했는지 여기에서 그대로 반대로 리버스 하면 되겠죠. 이런 게 또 제가 항상 하는 말이지만은 이런 식으로 그대로 반대로 동전 양면 뒤집기처럼 반대로 돌려버릴 수 있는 녀석들은 지문에서 만약에 이 부분만 설명이 돼 있다고 치면은 문제는 항상 이 반대되는 부분에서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게 볼 때마다 이거 반대로 하면 이렇게 되네 라는 생각이 들 때마다 실제로 직접 써보면서 해주시면 도움이 많이 돼요. 그래서 환율이 올라가고 환율이 내려가고 원화 가치가 올라가고 원화 가치가 내려가고 이라고 했을 때 여기에서 이제 원화가 오른 상태가 계속되고 뭐 평가 절상되었다고 똑같죠? 음? 원화 가치가 올라가는 것을 평가가 절상, 상, 높아졌다. 과대평가, 과소평가 이거랑도 뭐 비슷한 말이죠. 똑같은 의미는 아니라서 여기다 못 쓰는데 원화가 그러니까 과대라고 하긴 뭐하고 원화가 뭐 대평가됐다 그런 식으로도 설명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여기엔 당연히 원화 가치가 내려갔으니까 평가가 하, 내려갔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평가가 내가 여기서 쓴 그 평가의 뜻은 모르겠지만 난 아무튼 여태까지 그렇게 평생 그렇게 이해하고 써왔지만은 문제가 생긴 적은 한 번도 없었어요. 자, 그래서 이 원화의 가치가 올라간 평가절상 이 상황이랑 똑같은 말이 바로 원고, 뭐예요? 원화가 높다, 높을 고자인 거죠. 그리고 반대는 뭐예요? 원화가 낮을 저자 써가지고 원화가 낮다인 거예요. 그래서 원고, 원저. 결국은 무슨 말이냐면 환율이 올라갔다, 원화 가치가 내려갔다, 원화가 평가절하됐다, 원저가 됐다. 이 네 가지 말은 전부 다 의미하는 바가 똑같은 거라고요. 다 똑같은 말이에요. 오케이? 얘네도 다 똑같은 말인 거예요. 오케이? 그쵸? 얘는 맨 마지막에 원저, 원고 얘네들은 이 상태가 유지됐을 때 말하는 것이라고는 하지만 이 유지의 기준을 어느 정도로 두냐에 따라서 며칠만이라도 이런 식으로 유지가 되면 원저, 원고를 갖다 쓸 수도 있을 수도 있겠죠. 그쵸? 그냥 거의 똑같은 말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맨 마지막은 또 거의 똑같다 같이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이러한 환율 변화는 경우에 따라서는 우리나라한테 호재가 될 수도 있고 악재가 될 수도 있는데 읽어볼게요. 일반적으로 환율이 내려가면 <clears throat> 여기 보세요. 환율이 내려가면 국내 수출업체는 불리해집니다. 왜일까요? 왜일까요? 지금부터 굳이 필기를 할 필요도 없어요. 그냥 여러분들은 필기를 하시면 더 좋아요. 저희 쓰고 그냥 쓰고 지우고 쓰고 지우고 반복을 할게요. 환율이 내려가면 여기서는 환율이 내려가면 국내 수출업체들이 불리해진다라는 결론부터 썼잖아요. 저는 과정부터 쓸게요. 환율이 내려가면 어떻게 돼요? 그냥 요 녀석들 그대로 쓰시면 돼요. 사실 이거는 화살표가 아니라 그냥 이꼬르를 써야 되는 거긴 한데 원화 가치가 올라갑니다. 단순하게 보세요. 환율이 내려가면 원화 가치가 올라가요. 그런데 국내 수출업체들의 경우에는 1,000원에 팔던 거를 외국에 팔 때는 그러니까 그런 거예요. 원래 1,000원에 계속 팔고 있었어요. 오케이?
그런데 외국에 1,000원에 팔고 있었어. 환율이 변하기 전에는. 근데 환율이 내려감에 따라서 외국에서 받는 돈은 똑같이 1달러일 거예요. 응? 오케이? 1달러를 받게 돼요. 두 가지를 생각을 해보자고요. 우리나라 입장이랑 외국 입장이랑. 외국 입장에서는 이 물건은 우리가 이전에 살던 거랑 똑같은 건데 니들 상황이랑 별로 상관없이 우리는 항상 1달러만 줄 것이다 라고 말을 할 수 있죠. 그 말을 들어주면 어떻게 돼요? 원래 1,000원에 팔던 거를 환율이 900원으로 내려갔기 때문에 항상 1달러를 받고 있는 물건이었어요. 그러면 이걸 이제 얼마에 파는 것처럼 돼요? 이전도 지금도 1달러인데 환율이 바뀜에 따라서 실제 우리 원화 가치로 환산을 하면 원래 1,000원짜리인데 900원에 파는 꼴이 돼버린다는 거예요. 손해죠. 그렇다고 해서 이제 이게 두 번째입니다. 원래 그러니까 계속 계속 1,000원에 팔려고 한다면 뭐 대략적으로 외국에 받아야 되는 돈은 1.1달러가 되겠죠. 환율이 900원이니까 1.1달러 하면 990원쯤 되잖아요. 그쵸? 우리는 계속 우리 기준으로 1,000원에 받을 거야. 환율이 올랐으니까 이 물건 가격 올려야겠어 라고 외국에 통보를 합니다. 이렇게 했을 경우엔 당연히 외국에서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할까요? 그러니까 대응이 아니에요. 그냥 시장의 원리상 가격이 비싸졌네? 그러면은 사려는 사람은 줄어들겠죠. 그쵸? 결과적으로는 900원에 원래 팔던 거랑 똑같은 양을 팔든지 아니면은 1,000원에 팔기 위해서 이거는 900원 1달러가 된 거죠. 환율이 바뀌면서 1달러에 그대로 900원 꼴 우리가 손해를 좀 감수하고 똑같은 양을 팔 건지 아니면 가격을 올려서 1,000원 꼴을 유지를 하면서 그 오른 가격만큼 외국인들에게 수출할 수 있는 물량, 외국인들이 정확히 말하면 사주는 물건 물량이 줄어드는 것을 감수할 것인지 이 두 가지 중에 하나를 택할 수밖에 없단 거예요. 오케이? 그럼 어찌됐건 간에 원래의 수출업체의 입장에서는 어찌됐건 간에 별로 유쾌한 상황은 아닌 거죠. 그쵸?
<clears throat> 그런데 이제 반대로 여기에 봐봐요. 여기서 똑같이 반대의 설명을 수출업체 설명을 제대로 해주고 수입업체 설명을 제대로 안 해줬어요. 그쵸? 그렇다면은 수출업체가 더 문제로 나올 매력이 높을까요? 아니면 수입업체가 문제로 나올 매력이 높을까요? 문제를 살짝 한번 볼까요? 아이고, 다 지워버렸다. 어쩔 수 없지. 그래서 여기에서는 정확히 수입업체의 경우에 대해서 말을 하지 않고 있지만은 이런 식으로 수출업체에 대한 설명이 조금 자세히 나오고 수입업체에 대한 설명이 살짝 뭐라고 해야 되지? 그냥 반대의 느낌으로 나온다면은 수입업체에서 문제가 나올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 근데 이거는 뭐 문제를 보면서 내가 지문을 보면 내가 막 스스로 분석하라 이런 게 아니고 그냥 그런 느낌만 받고 문제에서 물어보면 그때 계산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계산은 엄청 쉬우니까. 그쵸? 결국 이 환율이 올라가고 내려가고 뭐 이 아까 제가 여기에서 써놨던 그 부분만 이해를 하면은 전혀 어려울 게 없죠. 자, 그래서 수입업체 쪽도 한번 써볼까요? 수입업체. 원래 1달러 1,000원에 수입을 했어요. <coughs> 근데 <coughs> 커피 먹으니까 <coughs> 바로 기침이 나오냐. <coughs> 1달러 1,000원에 수입을 했어요. 그런데 환율이 바뀌었단 말이에요. 얼마로 바뀌었어요? 환율이 900원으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어떤 결과가 벌어지냐? 똑같이 1달러로 외국 입장에서는 우리나라 기준에서 환율이 오르든 내리든 1달러만 받으면 되잖아요. 그쵸? 외국 입장에서 1달러만 받으면 돼요. 그런데 똑같이 1달러를 주고 수입을 하는데 우리나라 돈으로 환산하니까 우리나라 지금 900원에 수입할 수 있네? 1달러를? 1달러짜리 물건을. 환율이 900원이니까. 그러면은 1,000원 쓰던 게 900원 쓰던 걸로 해가지고 거의 10% 그냥 수입해 오는 그 행위 자체만으로도 과거와 비교해서 10%의 이득을 갖게 되는 거죠. 개꿀이죠. 그게 바로 여기에서 말한 수입 상품 대금을 치를 때 원화 대금이 줄기 때문이다 라는. 그래서 원화 환율이 내려가면 수입이 증가한다. 그래서 어떻게 돼요? 당연히 환율이 내려가면은 수출은 불리해지니까 수출은 줄고 수입은 유리해지니까 수입이 많아지겠죠. 그쵸? 여기에서 이제 반대로 수출업체와 수입업체 정반대 상황도 또 돌려보면 돼요.
환율이 올라가면 당연히 물건 1달러에 팔던 게 원래 1,000원꼴로 계산이 됐는데 이젠 1달러가 1,100원이네? 난 똑같이 1달러로 팔고 있는데 그냥 개이득인 거죠. 수입업체는 뭐예요? 수입업체는 계속 1달러를 줘야 돼요. 1,000원에 주던 걸 1,100원을 달래. 왜냐면은 환율이 올랐으니까. 똑같이 1달러를 주는데 그냥 자리에 앉아서 손해인 거죠. 그쵸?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원자재를 전부 다 수입하는 나라잖아요. 오케이? 맞죠? 우리나라에서 원자재를 자체적으로 생산하는 건 거의 없죠. 석회석 정도인가일까요? 아무튼 <clears throat> 그렇게 해서 각종 원자재를 수입을 해서 우리는 그걸 가지고 이제 중간 가공을 해가지고 물건을 만들어서 다시 재수출하는 그런 나라인데, 그러니까 뭐랄까요? 이런 자원에서의 근본이 갖춰져 있지 않은, 이건 너무 모욕하는 것 같긴 한데 <laughs> 자원에서의 기초적인 배경이 부족한 그런 나라죠. 그래서 우리는 수입 이 환율이 오르고 내림에 따라서 물론 달러화뿐만이 아니라 엔화, 위안화, 다른 나라에 수입하는 그 나라까지 영향을 받겠죠. 환율이 오르고 내리면. 그러면은 환율이 오르면, 우린 돈을 더 많이 줘야 되잖아요. 원자재 수입 가격이 상승하고 그걸 바탕으로 물건을 만드니까 기초 재료의 가격이 비싸지면 당연히 완성품의 가격도 올라지겠죠. 그쵸? 그리고 어찌됐건 모든 수입하는 녀석들의 가격이 상승을 하니까 결국은 국내 물가는 어떻게 되겠어요? 상승이 되겠죠. 국내 물가가 상승이 돼서 같은 거를 사도 더 비싸게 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하게 되겠죠. 우리나라는 마지막 문단, 대외무역 의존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환율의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는데요. 제가 이야기했던 거죠. 환율이 완만하게 변동을 하면은 대처할 수 있잖아요. 요즘에는 그냥 환율이 바뀐다고 이제 우리가 그 바뀐 대로 다 받아들여야 되나 그런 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그 변동성에 따른 안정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파생상품 같은 걸 계약을 한단 말이에요. 이 파생상품이 뭐냐면은 뭐랄까요? 원래 있던 이 거래 구조에서 또 여기서 파생되어 나온 거래 구조인 건데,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외국의 원료 뭐가 있냐? 아, 모르겠다. 그냥 원료라고 합시다. 원자재라고 합시다. 원자재를 1kg당 1,000원에 사오기로 계약을 했는데 환율의 변동을 하면은 매번 매번 계약을 할 때 변동한 환율에 맞춰줘야 되니까 엄청나게 복잡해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특정 시점에 맞춰서 원자재를 이 가격에 구입하겠다라고 약속을 하는 거예요. 오르든 내리든 상관이 없이 그런 계약을 하는 거죠. 오케이? 그냥 거래가 아니라, 그냥 변동하는 가격에 맞춘 거래가 아니라 이 거래에서 한 번 더 나와서 정해진 가격에, 이 가격에 맞추는 게 아니라 정해진 가격에 거래하기로 한 그 약속을 하는 거예요. 나중에 뭐 주식 같은 데서 많이 알게 되겠지만은 이 파생상품 얘기는 그냥 흘려 들으시고 아무튼 간에 그런 식으로 안정성을 확보한다라는 개념은 아시겠죠? 어떤 식으로 미래가 바뀔지 모르니까 항상 같은 가격에 거래하자 이 말입니다. 오케이? 그런데 만약에 그런 예상, 그게 예상이 있어야 그렇게 되잖아. 만약에 가격이 내려갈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한다면은 누가 똑같은 가격에 계속 거래하려고 하겠어요. 그쵸? 가격이 조금 높아질 것 같으니까 똑같은 가격에 계속 거래하자. 그래야 이득이 될 것 같으니까 라는 생각을 하겠죠. 그런 거래를 제한할 수가 있겠죠. 그쵸? 그런 식으로 완만하게 올라가면은 아, 더 올라가겠구나. 좀 낮은 가격에서 꾸준하게 거래하자. 대신 너희하고만 거래할게. 이런 거를 할 수가 있겠죠. 근데 만약에 엄청 급박하게 변동을 해버려. 아니면 가격이 쭉 일정하다가 갑자기 팍 올라가 버려. 그러면은 일단 지금 당장 급한 거는 사야 될 거 아니야. 근데 그거는 계약을 했어요? 안 했어요? 안 했겠죠. 그렇다면 비싼 가격에 울며 겨자 먹기로 사와야겠죠. 그래서 심각한 문제가 야기될 거예요. 이런 걸로 인해서 파산하는 기업도 있어요. 따라서 환율 변동으로 인한 업체들의 불안을 해소하기 위해서는 적절한 환율 관리가 필요하다. 이건 어디서 하는 걸까요? 나라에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환율을 어떤 식으로 관리를 하는지 그런 내용도 지문에서 만나볼 수가 있을 거예요. 아직까지 못 봤다면 앞으로 볼 가능성도 높을 거고요. 이 환율 관련해서는 되게 많은 지문들이 나왔습니다. 이게 그 지문들의 거의 기초적인 녀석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환율의 기본 개념, 응용 같은 것 따위는 나와 있지 않은. 아시겠죠? 이 지문을 제대로 이해를 하시면은 앞으로 환율 관련해서 어떠한 지문이 나와도 환율 기본 개념을 알고 있으니까 환율이 높고 낮다, 이거를 숫자로 어떻게 표현해야 되는지는 바로 나와야 돼요. 그게 안 되면은 정작 나는 환율이라는 것을 몰라서 이 지문을 제대로 제 시간 안에 읽고 풀지 못한 건데, 이 지문이 변형 지문이고 이 지문이 킬러 지문이고 이 지문의 이 문제가 어려운 문제여서 내가 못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지문을 읽는 스킬, 이 문제를 푸는 스킬을 배워야 한다라는 식으로 변질을 될 수가 있다고. 실상은 나는 그냥 환율이라는 기본적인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알아야 하는 아주 기초적이고 간단한 기본 개념을 몰라서 생긴 것인데도 불구하고요.
<clears throat> 이 후자가 되지 않도록 우리는 주의해야 돼요. 그러니까 뭐 목적 전도 현상이라고 하죠. 뭐 그렇습니다. 뭐 더 이야기할 건 없을 것 같네요. 여기까지 할게요.